공무원연금공단 강원지부 사무실을 방문하여 상록봉사단 활동 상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무원연금공단 강원지부는 2001년 11월에 전국 8개 지방사무소와 같이 신설되어 강원지역 연금수급자의 사회공헌 활동 참여를 지원하고 상록봉사단 간 네트워크 형성을 위하여 춘천시 온이동 교원공제빌딩 3층에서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강원지부 상록봉사단은 강원지역 내 34개 봉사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봉사단의 주요 활동 사항은 지역 내 환경정화 활동과 등교길 보행 안전지킴이, 지역 내 복지관의 어르신들을 위한 동화구연 봉사활동, 장애인시설 위문공연과 경로당 영화상영 봉사활동, 어린이날 행사의 풍선아트 봉사활동을 비롯한 복지관 배식 봉사, 독거노인 도시락 배달, 동절기 연탄 배달, 봉사 방역봉사 등 다양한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봉사활동에 필요한 자료 수집을 위한 컴퓨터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봄내 요술풍선 봉사단 월례 모임이 있는 날이라 영상을 담아보았습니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청정지역이나 다른 지역에 비해서 마찬가지고요.
유신영 강원지부장님이 봉사단을 격려하시는 모습입니다.
그렇지만 또 올 한 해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봄내 요술풍선 봉사단은 2016년 6월에 지금 모여있는 교육실에서 풍선아트 교육을 3개월간 받고 나서 자격증 취득을 하고 8명으로 봉사단이 구성되어 관내 각종 기관의 행사와 경로당의 재능기부의 봉사활동의 범위를 넓혀나갔습니다. 지금도 매달 1회씩 모여 봉사활동 때 선보일 풍선 만들기 연습을 하고 있으며 서로의 의견을 교환하며 봉사활동 계획을 의논하고 있습니다. 봉사활동도 4년차로서 기관 행사 때마다 많은 콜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은 풍선아트와 페이스 페인팅, 마술 음악 공연, 영상 미디어 제작 재능 기부 등 많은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봉사단원분들 중에는 나이가 드신 분도 계시지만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시다며 더 열심히 단원들을 이끌어주시고 계시지요. 앞으로 봄내 요술풍선 봉사단원은 많은 봉사활동 현장에서 열심히 할 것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2018년에는 공무원연금공단 이사장님으로부터 봄내요술풍선 봉사단의 그간의 공로를 기리는 감사패를 수여하시었습니다.